보면은 young 어린 domestic 가축. 그러니까 가축이 결국엔 뭐야? 사육되는 이지. 뒤에 꾸며주고 어린 사육되는 bulls.
네.
Bulls 황소인데 굳이 말하면 남자소, 수소, 수소. 어린 사육되는 수소들은 이 rarely 네모치고 얘는 거의 뭐뭐 없다라는 부정어구야. 그러니까 얘 자체가 부정어구니까 grow up은 자라다잖아. 근데 rarely가 있으면 자라는 거야, 안 자라는 거야?
안 자람.
안 자란다, 거의. Around older 더 나이가 많은 herd가 무리거든. 무리. 떼, 무리. 무리의 sires 밑에 나와 있지. 무리네 아비소. Herd가 무리니까 무리네 아비소. Around가 주변에지, 앞에. 그러니까 older이니까 더 나이가 많은 무리네 아비소 주변에 자라는 경우가 거의 없대.
네.
그 사육되는 새끼 소들은. 그러니까 얘네들이 애기일 때는 아빠 소랑 좀 떨어져 있는 거지. So 그래서 연결사 네모하고 they 밑에 S, have 밑에 V. 그래서 그들은 no opportunity 기회가 없다. To play 앞에 화살표. 지금 앞에 명사라는 그 기회를 꾸며주지, 명사.
네.
그러니까 이 to는 형용사적용법이지. A라고 동그라미 해놓고 형용사적용법. To play fight 싸움놀이. 싸움놀이를 그 황소 그 싸우는 거 있잖아.
네.
그런 거를 할 그 기회가 없는 거야. 아비소들이랑 분리시켜 놓으니까. With the older 누구랑 해야 돼? 더 나이가 많고 더 stronger 더 강한 그 bull 수소들과 싸움놀이를 하거나 또는 or 세모치고 지금 여기서 to play 밑에 1번 그 다음에 or 세모 쳤잖아.
네.
뒤에 있는 to observe 밑에 2번 병렬됐지. 싸울 기회도 없고 그 다음에 observe 관찰할 이것도 앞에 있는 그러니까 opportunity 꾸며주는 거지.
네.
Observe 관찰하다. 관찰할 기회도 없다. 뭐를? 그 herd sire 무리네 아비소들을 관찰할 기회도 없어. 못 보는 거야. As their 그들의 롤 모델로서. 뭔가 롤 모델을 삼아야 되는데 아비소들을. 근데 분리시켜 놓으니까 못 보지.
네.
Instead 대신에 연결사 네모하고 they 주어 동사 are 그들은 그룹 무리를 group together는 무리를 이루다. 대신에 그들은 무리를 이루게 되는데 in feed pens면 사육 우리 우리 그리고 pasture 목초지.
아, 새끼 소들끼리 이렇게 무리를 짓는구나. 그 다음에 where 거기에서 이제 where 네모치고 앞에 있는 그 사육 우리, 그 다음에 목초지, 장소지. 그러니까 where로 잘 받았지. 거기에서 they 밑에 s, can 밑에 v, 그들은 can wrestle 몸싸움하다. wrestling 몸싸움 할 수 있다. with 오직 with their 그들의 playful 장난기 많은 playful 뒤에 화살표 뒤에 꾸며주지. playful은 장난기 많은 그들의 장난기 많은 age mate 또래 친구들 친구들과 몸싸움을 할 수 있다. Because 때문에 이거 접속사지.
네.
그러니까 뒤에 완벽한 문장 와야겠지. 그래서 they 밑에 s, are 밑에 v, 비동사는 동사까지만 있어도 완벽한 거야. 그래서 되게 완벽하고 그들이 all 모두 so equally 매우 이 so equally 이렇게 이렇게 결국엔 최종적으로 matched 꾸며주지. Equally는 동등하게. So, 매우 동등하게 matched 호적수, 호적수, 호적수가 딱 맞는 적수. 호적수이기 때문에 왜냐면 같은 나이대잖아, 애들이. 그래서 they 그들은 do not develop 키우지 못해 ability 능력을. 근데 어떤 능력? To gauge 앞에 ability 화살표하고 얘도 그니까 형용사적 용법이지. 앞에 명사 꾸며주니까. 능력 gauge가 측정하다 이런 뜻이거든. 측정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지 못한대. each other 서로. 왜? 좀 센 애랑 좀 붙어야 되는데 다 고만고만하니까.
네.
Each other's 각각의 strengths 힘을 측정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지 못한다. By ing 나왔네. 뭐뭐 함으로써 이런 뜻이지. 뭐뭐 함으로써인데 이제 display니까 보여주다. 여기서는 좀 과시하다라고 해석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과시함으로써. 뭐를 과시해? Aggressive가 뒤에 behavior 꾸며주지. Aggressive 공격적인. Behavior 행동을 과시하는 것만으로서 서로의 힘을 측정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지 못한다. 그 다음에 alone은 only랑 같다고 보면 돼. In fact 연결사 네모하고 사실 사실상 a good shoving 뭐 good shoving match in feed pen 뒤에서 이제 feed pen in feed pen을 앞에 화살표 해줘. Match. Feed pen이 아까 사육 우리였잖아.
네.
사육 우리에서 하는 shoving 사육 우리에서 good shoving이면 마음껏 good이 여기서는 뭐 좋은보다는 그냥 많이 마음껏 하는
네.
Shoving을 뒤에 매치에 화살표 해줘. Shoving은 밀치기 이렇게 해석하면 돼. 밀치기 매치 시합은 사육 우리에서 마음껏 하는 밀치기 시합은 동사. 결국엔 주어의 핵이 그 매치지.
네.
그래서 동사 become에 s가 붙었지. 매치가 단수니까. Become preferred 뒤에 화살표하고 preferred 우선시 되는, 우선시 되는 method 수단이 된다. 어떤 우선시 되는 수단이 되냐면 of settling a score just to 그저 counteract boredom이면 지루함, boredom. 지루함에 counteract 대응하다. 그저 지루함에 대응하기 위해 하는 settling a score는 뭐 분풀이하다. 분풀이하다. 분풀이하는데 우선시되는 수단이 된다. 그냥 밀치는 게 너무 지루하니까 이거라도 하는 거야. 그 다음에 as a result 결과적으로 연결사 네모하고 these 이러한 young bulls 그 어린 황소 수소들은 learn 학습해. 뭐를 학습하냐면 that부터 반점까지. 그리고 앞에 learn의 화살표. 뭐를 학습하냐면 all 모든 dominance 지배권 dispute 싸움이 모든 지배권 싸움이 동사 are v, settled 해결되다. 여기서는 해결하다. 모든 지배권 싸움이 해결돼. 뭐에 의해? physical 신체적인 conflict 충돌에 의해 해결된다고 학습해가지고 다음 반점 다음에 ing네. 현재 분사 뭐뭐 하면서. 근데 result는 초래하다니까 초래하면서 far more serious injury에 화살표. 결국엔 far 비교급 강조부사지. 그래서 the가 more, the가 아니라 far more 훨씬 더. 그러니까 very가 오면 안 되겠지?
네.
훨씬 더 serious 심각한 injury 부상 이거를 초래하면서 그리고 and 세모치고 expensive 비싼 replacement 대체 Bulls 수소 보다 훨씬 더 심각한 것을 초래한다. Than 뭐보다? Are common 흔한 거보다. In the wild 야생에서 흔한 거보다. 여기서 흔한 게 뭐냐면 are 앞에 부상이라고 적어. 야생에서 흔한 그 심각한 부상보다 훨씬 더 심각한 것을 초래한다. 그다음에 그러니까 결국엔 뭐 좋지 않은 거지, 얘네들끼리 이렇게 냅두는 거. Letting our young 우리의 그런 새끼 bulls 수소들은 grow up 자라게 해. 지금 여기서 let 사역동사로 쓰인 거거든. 사역동사고 애초에 ing 붙었으니까 동명사 주어야. 동사야. 아, are이 아니라 s. 이게 주어야. 사역동사는 뒤에 목적어 오고 그 다음에 목적 보어 동사 원형이니까 잘 왔지. grow up 원형. 그래서 뭐뭐 하게 하다 사역동사. 그래서 얘네들을 자라나게 하면 on the pasture 목초지에서 among older bulls 그 뭐야 또 나이 많은 수소들 사이에서 목초지에서 자라게 하면 자라게 하는 것은 아까 letting이 이제 주어였지. 동명사 주어면 단수 취급하니까 make 동사 V. 그래서 make s 잘 붙었지.
네.
사역동사는 뭐뭐 하게 하다라고 해석하면 돼. Them 그들을 better 더 잘. make 또 오형식 동사란 말이야. 오라고 적고 them 뒤에 목적어, 목적 보어. 보어 자리에 형용사 better 잘 왔지. 비교급은 형용사 맞아.
네.
그래서 더 잘 adjusted 적응하다. 적응하게 되고 and 그리고 요 make의 V1 and 세모치고 gives의 V2 병렬됐지. Give them 그들한테 준다. 뭐를 줘? The skill 기술을 준대. 근데 어떤 기술? necessary가 앞에 꾸며주지. 필요한 기술. 그러니까 얘네들이 몸싸움만 하니까 막 신체적인 충돌이 다인 줄 아는 거야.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지.
네.
결국에는 머리도 좀 써야 된다. 좀 이런 느낌이니까. 4번. Resolve. 해결하다. 그러니까 여기서 necessary 빈칸 앞에 necessary to 하면서 빈칸이잖아.
네.
그러니까 이게 해결하다니까 이 resolve가 앞에 necessary 꾸며주겠지. 화살표 앞에 해주고 해결하는데 필요한 스킬, 기술을 준다는 거지.
네.
뭐를 해결해? Most 가장 뭐 most에서 대부분이 낫겠다. 대부분의 Dominance 지배권, struggle 싸움을 해결하는데 대부분의 지배권 싸움을 뭐를 통해 해결해? Displays 과시를 통해. Not battle 그 뭐야, 전투 싸움이 아니라. 이런 내용이었고 주제 적어보자. 사육되는 새끼 수소들은 또래끼리 신체적 충돌로만 지배권 싸움을 조정하려 하여 피해가 심각하지만 나이 많은 무리 내
네.
아비 소와 함께라면 공격적인 행동의 표출만으로도 조정하는 법을 배울 수 있다.